존경하고 사랑하는 장흥군민과 향우 여러분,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따뜻한 정을 나누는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. 올해 추석은 어머니 품 장이 전하는 풍성함 속에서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이번에 발생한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로 많은 피해가 우려되었지만 큰 피해 없이 지나가게 되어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. 태풍 피해를 막기 위해 협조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반가운 명절이지만 주위에서 들려오는 코로나 확진 소식에 마음 한편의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. 연휴 기간에도 개인 방역을 철저히 지켜 코로나십구 위기를 무사히 건널 수 있길 바랍니다. 장흥군민과 향우들의 성원 속에 출범한 어머니 품 장은 지역민의 행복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앞으로도 힘찬 발걸음을 이어나가겠습니다. 한가위 보름달처럼 풍성한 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가득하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